Sponsored 최태준의 첫 소통 수트너 지창욱 안녕하세요 윙크 배우 최태준이 팬들과의 소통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다. 31일 네이버 V 앱에서는 최태준의 첫 번째 라이브 방송이 공개됐다. 이날 최태준은 SBS 수상한 파트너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지창욱을 언급했다. 그는 수상한 파트너가 끝난 지도 벌써 한 달이다. 군대 간 지창욱 형이 보고 싶다. 얼마 전 편지도 썼는데 전달이 잘 됐는지 모르겠다고 애정을 내비쳤다. 최근 안녕하세요 하차 소식을 전한 최태준은 다들 예뻐해주셨다. 행복했다. 매주 사연을 듣고 고민을 나누는 것은 저에게도 귀중한 경험이었다고 아쉬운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다. 컬투쇼 1일 DJ로도 입담을 인정받은 최태준은 라디오 DJ 욕심도 내비쳤다. 이후 V앱도 좋은 것 같다. 앞으로도 자주 할 예정이다고 털어놨다. 이후 최태준은 팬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으며 소통을 했다. 그는 영상통화하는 기분이다. 저만 보인다. 여러분 얼굴도 보면 좋을 텐데라고 팬들을 향한 애정까지 내비쳤다. 축구를 좋아한다고 밝힌 최태준. 그는 제가 관심이 가는 것은 곧 하는 이란전 선수분들이 다치지 않고 무사히 마치셨으면 좋겠다고 말하기도, 특히 평소 오글거리는 것을 좋아하지.